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저는 ASMR 조입니다. Joeshm입니다. 지금 저는 차 안에 있고요. 지금 비가 와요. 지금은 새벽이고요. 근데 비가 와서 꼭 찍고 싶었어요. 저는 이렇게 고요한 밤에 비까지 오니까 되게 편하고 ASMR에 딱 맞을 것 같아서 이 기회를 놓치기 싫었어요. 그래서 이거 잘 들으시고 편안하게 잠 잘 잤으면 좋겠네요. 저는 비를 되게 좋아해요. 흐르는 물소리 다 좋아하긴 하는데 폭포나 강이나 그런 또 뭐 있지? 근데 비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막 옛날에는 비 막 쏟아질 때 나가서 일부러 비 맞으러 나간 적도 있고, 비 올 때 그냥 걸어 다녀서 학교 간 적도 있고 학교 돌아온 적도 있고, 그냥 비 소리가 들으면은 되게 편안하잖아요. 그쵸? 지금 비 소리 그렇게 세진 않은데 녹음에 잘 됐으면 좋겠네요. 저는 비가 오면은 막 세상이 이렇게 닦이는 느낌이 들어서 속도 그냥 왠지 시원해요. 그리고 막 차 위에 쏟아지면은 차가 닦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막 세차되는 것 같기도 해서 그래서 막 기분 좋아지고 그냥 네. 그래서 저는 비 안 좋아하는 분들 좀 있잖아요. 그래서 좀 이해하기가 들어요. 그 부분은. 나가서 비 맞는 거 안 좋아하는 거는 이해되는데 비 소리까지 안 좋아하는 거는 조금 <laughs> 제가 이해해보려고 했는데 좀 안, 더, 제가 너무 좋아서 비 소리가. 저는 비 올 때 창문 열어놓고 자는 거 자요. 원래 비 소리 듣고 싶어서. 그리고 저 ASMR 듣는 거 좋아하는데 어쩌다가는 이렇게 그냥 사람 목소리 아니고 빗소리만 듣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창문 열어놓고 자던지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빗소리 쳐서 그래서 들으면서 잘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잠 잘 올 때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리고 빗소리랑 음악 들으면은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루마라는 피아니스트 있는데 되게 유명하니까 아마 아실 거예요. 근데 모르시면은 그냥 이루마 쳐서 곡 이름이 Kiss the Rain이에요. 한국말로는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비를 맞다, 비를 맞다 그건 것 같아요. 그거랑 빗소리랑 함께 들으면은 진짜 좋아요. 공부할 때는 그렇게 듣지 마요. 잠이 솔솔 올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만약에 ASMR 안 틀고 잘 때 그걸 추천해 드릴게요. 그게 그렇게 좋거든요. River Flows in You라는 노래도 그것도 같이 잘 어울려요. 그거는 피아노 치는 애들 대부분 다 아는 곡이에요. 이렇게 비가 지붕에 이렇게 토닥토닥토닥 소리 나잖아요. 너무, 너무 좋지 않아요? 전 너무 좋은데 좋아서 이렇게 나누고 싶었어요. 저는 또 비 좋아하는 이유 하나가 이제 비가 쏴 오면 올 때 밖에 사람들이 없잖아요. 지구는 그냥 씻기는 것 같고 그냥 클렌징 되는 것 같고 밖에 사람도 아무도 없고 길바닥도 이제 이렇게 불기둥이 있으면은 길바닥도 이렇게 불을 이렇게 Reflect 해주고 그러면 길도 진짜 예뻐지고. 저는 그 사람 많은, 원래는 많은 곳인데, 원래는 많은 곳인데 사람이 없을 때 너무 신나요. 대부분 비가 오면은 그렇게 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공항 그 새벽 비행기, 아니 아침 비행기면은 새벽에 공항 가잖아요. 공항 갔을 때, 공항 갔을 때 원래 새벽에 가면 아무도 없거든요, 거의. 그때 조용하고 그 공항 가는 길에도 아무도 없고, 그럼 그냥 쉥 달리고, 그리고 그냥 조용하잖아요. 그리고 공항 도착하면 공항 안에도 아무도 없으니까 왠지 막 공항이 그냥 다 내 거 같은 느낌. 그래서 그때 너무 신나요. 그리고 저 또 막 쇼핑몰 그 막 주말 말고 주중에 이상한 시간에 가면은 거의 사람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가도 너무 막 신나요. 그냥 막 뛰어다녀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영화관도 그렇게 될 수 있고요. 똑같이 영화 보러 갔는데 아무도 없으면은 되게 막 이제 막 더 신나잖아요. 근데 영화관은 사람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러면은 막 영화한테 집중 안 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사람들 있으면 핸드폰 절대 보면 안 되고 막. 근데 영화관은 좀 아닌 것 같고. 그리고 막 파킹장에 원래 사람 많아야 되는데 차 한 대도 없으면은 막 진짜 신나요. 진짜 신나요. 제가 사람 싫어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사람 많아야 되는 곳인데 없으니까 왠지 막 너무 새로워서 그런 것 같아요. 빗소리 좋죠? 좋죠? 막 제가 기억으로 막 빗소리 너무 좋았다는 느낌 들었을 막 기억들 중에 하나가, 제가 진짜 어렸을 때 이제 부모님은 비 진짜 많이 왔던 날이거든요. 부모님은 이제 어떤 가게에 들어가고 나를 차에 놔뒀어요. 차에 놔뒀는데 전 뒤에서 이렇게 앉아 있었는데 비 소리가 진짜 쏴 진짜 많이 오는 거예요. 난 그럴 때 그때 특히 차 지붕에 이렇게 소리 나는 그 소리 들으면서 그때 와, 빗소리 진짜 좋구나 느꼈던 기억이 있어요. 아, 그리고 맞다. 바닷가 파도 소리. 오메, 진짜 좋아요. 바닷가서 파도 소리. 그리고 멀리 새가 막 꽥꽥꽥 그러면서 바다는 막 이러고 진짜 좋아요. 아, 바닷가 가고 싶다. 바닷가 가야겠다. 해 뜨는 거 보면서. 저는 자연을 좋아하거든요. 자연. 이 비디오 들으면서 잠 잘 잤으면 좋겠네요. 저는 대학교 다닐 때 제가 뉴욕에 대학교 다녔어요. 그래서 기숙사에서 살 때 막 잠을 잘 못 자게 됐어요. 특히 막 애들 들락날락거리고 불도 안 꺼질 수도 있고, 그거에다가 제 기숙사 방이 그 뉴욕 유니언 스퀘어라는 데가 있는데요. 그쪽을 창문이 그쪽을 향했어요. 그 학교 그 courtyard 보는 방들도 있지만 반대로 그냥 밖에 도시 밖에를 보는 방들도 있거든요. 제 방이 그거였는데 아, 진짜 조용한 틈이 없어요. 뉴욕은 그냥 밤새도록 공사 막 드르르르 그런 공사하고, 그리고 밤새도록 공사하고 그 경찰이 얼마나 많이 다니는지, 그리고 앰뷸런스랑 그 사이렌 소리 막 나고, 그리고 막 그 미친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 막 소리 지르고 술 취한 사람들도 맨날 있고, 진짜 맨날 있어요. 왜 맨날 취하는지 모르겠는데 맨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잠을 못 자게, 잠을 진짜 못 잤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어폰 꽂고 누구가 말하는 걸 들으면서 자는 습관이 들었어요. 졸업한 지 몇 년 됐는데도 아직도 그 습관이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ASMR 같은 거 특히 더 이렇게 열심히 하는, 더 집중하는 게 저도 그게 공감이 가요. 잠 만약에 잘 못 자겠을 때, 네, 이렇게. 네, 그래서 이런 비디오, 저의 비디오 들으시고 잠이 솔솔 왔으면 좋겠네요. 제가 잠 잘 드는 방법 몇 가지 팁을 지금 드릴게요. 우선 지금 잠이 안 와서 저 비디오 듣고 있으면은 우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특히 안 좋은 생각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좀 머리가 그냥 생각 거의 안 하는 생각은 괜찮지만 하고 막 repetitive한 거는 생각해도 되지만 막 오늘 하루의 일정 문제 그런 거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지금 저랑 같이 그런 생각을 그냥 내려 없애고요. 만약에 생각 없애기가 힘들면은 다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숨 쉬잖아요. 그 숨 쉬는 거에다가 집중을 해보세요. 그냥 진짜로 매뉴얼하게 숨을 쉬어보세요. 그냥 들이마시고 내뱉고 그냥 그 숨 쉬는 것 자체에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걸 몇 분, 한 몇 초 해보세요. 그냥 숨만 생각하는 거예요. 들이마시고 들이마시니까 배가 커졌고 배도 좀 나오네. 내뱉으니까 다시 들어가고 그런 생각하다가, 그리고 이제 ASMR 보시니까 제가 말하는 거를 집중하고 그것만 생각해보세요. 제가 만약에 비소리 상상 좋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비소리가 좋겠구나 그런 생각을 상상하고 그렇게 생각하다가 보면은 졸려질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오랫동안 누워 있었어요. 근데도 잠이 안 와요. 그러면은 이제 침대에서 일어나세요. 일어나서 한 5분 동안 그냥 그 집안에 걸어 다니세요. 그냥 부엌에 갔다가 부엌에 몇 바퀴 돌고 마루 갔다가 계단 있으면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그냥 침대는 안 돼요. 5분 동안 침대는 금지. 그렇게 하다 보면은 좀 refresh가 될 거예요. 그래서 좀 그렇게 5분 걷다가 조금 졸려진다 느끼면은 다시 침대로 돌아가서 다시 잠을 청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 더우면 또 잠이 안 와요. 지금은 3월이라 더울진 모르겠는데 뭐 히터 너무 세게 틀어도 덥잖아요. 그럼 잠이 안 와요. 그래서 만약에 그러면은 히터를 줄이고 문도 조금 열었다가 창문도 열고 이렇게 바람 조금 통하게 몇 분이라도 해놓고 공기 이렇게 refresh 된 다음에 다시 누워서 한번 잠을 청해보세요. 그러면은 잠이 더 솔솔 잘 오실 거예요. 이 세 가지만 해봐도 아마 많이 많이 달라질 거예요. 스트레칭도 걸어 다닐 때 5분 걸어 다닐 때 스트레칭도 좀 해주시고요. 네, 저는 이제 사실 이 비가요 오늘 눈이었어야 돼요. 3월인데 근데 눈이 아니고 비로 바뀌어서 저는 되게 기뻐요 지금. 허드슨, 뉴욕에 있는 허드슨 강이라는 게 이번 달에 얼었어요. 이번 February 2월이 80년 만에 진짜 제일로 추웠던 겨울이래요. 그래서 진짜 오늘 비 오니까 되게 반가워요. 왜냐면 핸드폰 인터넷으로는 오늘 눈이었어야 된대요. 그래서 이게 내일까지 눈으로 내려서야 되고 어제도 눈이 왔거든요. 일요일에도 눈이 왔고 그러다 보니까 눈이 너무 지겹고 비가 너무 반가워서 비도 오고 그러니까 그냥 아, 이게 기회다. 그래서 이렇게 비디오를 찍었어요. 네, 이제 비디오를 마쳐가는데 네, 이제 평안한 상태였으면 좋겠고요.
이제 relax 하시면은 그 어깨에서도 텐션 내리시고 이렇게 relax 하시고 relax 빗소리도 들으시고. 네, 안녕히 주무세요.